아니, 이건 오징어 게임? 아, 안녕하세요. 부산의 소통 캐릭터 푸기입니다. 반가워요. 오늘 제가 온라인 역사탐방으로 찾아갈 곳을 이 힌트카드 받았는데요. 이 카드 좀 보세요. 장안의 화제, 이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그려진 카드예요. 오, 이번 역사탐방으로 저 부기가 오징어 게임 시즌2에 섭외된 건가요? Nope. 그건 아니에요. 아이, 인사 각인 줄 알았는데 자신 있는데. 큰 별이요? 닉네임 큰 별? 그럼 지금 바로 가면 되나요? 아, 근데 제가 좀 요즘 살이 쪄가지고 대중교통 이용이 좀 어렵거든요. 아, 맞다. 나 세자. 아이, 좀 하도 걸어다녀가지고 아이, 앉아서 가는 게 편해가지고 착각했네. <laughs> 끌끌끌끌. 아, 여러분! 부기는 부산 갈매기의 줄임말 부산 갈매기 부기예요. 그쵸? 그쵸? 저는 갈매기였죠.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날아서 갑니다. 어디지? 여기가 표충사 근처가 맞네요. 여기서 큰 별을 찾아서 저희 역사특강 미션의 정답을 찾아야 되는데 닉네임 큰별님이 어디 계신 거야?
짜잔!
우와! 빛이 나요, 빛이 나! 혹시 큰별님이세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남쌤!
안녕하세요. 아유, 만나 반갑습니다. 아니, 어쩐 일로?
아, 오늘 제가 밀양 표충사 앞에서 닉네임 큰별을 찾아가지고 만나게 되면 제가 오늘 역사탐방 해야 되거든요.
역사탐방.
네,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했는데, 아니 근데 무슨 카드를 줬거든요?
네.
뭐 이런 카드를 줬는데, 아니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laughs> 야,
무슨 암호 같아요.
여기에 해답이 있어요. 자, 어떤 해답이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조선통신사 밀양?
맞습니다. 자, 오늘 우리 역사 탐방의 주제는 조선통신사 in 밀양이 되겠습니다.
In 밀양!
맞습니다.
오,
이 밀양이 이 조선통신사와 굉장히 많은 인연이 있거든요.
많은 인연이 있어요.
네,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 혹시 북이 <laughs> 미안한데 조선통신사를 알아요?
오, 아, 진짜 지금 갈매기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갈매기 무시가 아니라 뭐예요?
조선시대에서 우리나라와 일본의 선린 외교 사절단이었잖아요.
아니 무슨 갈매기가 이렇게 고급진 용어를 선린 외교?
그쵸? 네, 그 유튜브에 나와요.
와, 대단하네.
아하!
자, 바로 이 조선통신사, 바로 상행길에 거치는 곳, 그리고 많은 기인들이 또 이곳에서 배출된 곳뿐만 아니라 바로 이 조선통신사의 포문을 여셨던, 네!
네! 포문! 누굽니까?
그건 모르시죠?
살짝 얘기해줘봐요. 아는 척 좀 하게.
모르시죠?
알아요!
오! 갈매기가 알아요?
아니, 당연히 알죠. 저는 모르는 게 없는 갈매기니까요.
네! 누굽니까?
바로!
네!
사! 명! 티!
정답!
사!
와!
아! 어깨 좀 올라갔다.
맞습니다. <laughs> 바로 이 조선통신사의 포문을 연 사명대사의 고향이 바로 이곳 밀양입니다. 이곳 밀양에 오시면 사명대사의 그 생가지, 예, 거기를 먼저 가시고 나서 이제 표충사를 많이 오시거든요.
아, 새겨도 남아있어요.
아, 있어요. 근데 사실 아주 정확한 곳이 밀양은 맞는데 정확한 곳이 어딘지는 정확히 몰라가지고 풍수, 예분들이 또 풍수지리 좋아하시잖아요.
오. 아이, 그럼요, 그럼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풍수지리에 입각해서 가장 좋은 곳을 생가지로 선정해가지고 지금 관광단지화 해놨습니다. 조선통신사의 그 포문을 열었던 사명대사님.
어!
네.
사명대사님 하면 이 표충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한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임진왜란 당시 예, 사명대사님은 스님이신데요.
네.
어!
네.
성군을 모집을 하셔서 예, 이 나라를 충성심을 그렇게 발휘하신 그분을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아,
아!
네.
여기 어떤 어디 어디 가면 이 사명대사님의 어떤 흔적을 좀 찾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예, 저기 보이는 곳이 예, 표충 사당이고요. 네네.
아, 여기가 사당이고 유물관이고.
네.
예. 그러면은 유물관에 가면은 그 사명대사님 관련된 유산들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약 한 300여 점이요.
많습니까?
지금
와, 300개!
300여 점! 대박!
<laughs> 수장고에 보관되고 일부 유품, 그것도 일부 유품만 지금 예, 전시되고 있습니다.
우와! 아, 진짜요?
네.
사명대사님은 그 당시 양반 자제로 태어나셔서 글이 굉장히 높은 경지까지 오르셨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유림들이 이 사명대사님 돌아가시고 이후 충분히 향사를 제사를 모셔서 그분을 업적을 기리시는 게 마땅하다 해서 유교 유림들이 들고 나선 겁니다.
지식인, 그 당시 지식인. 오. 그만큼 이 지식과 학덕이 높으셨기 때문에 가능했겠죠.
그렇습니다.
아.
1592년에 임진왜란이 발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죠?
네.
그런데 1593년 그때 평양성 탈환 권율 장군님과 함께,
거의 임진왜란의 그 반전을 이뤘던 게 바로 평양성 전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거기서 활약을 하셨잖아요.
예, 자, 권율과 함께 어령에서 왜군을 격파한 전공으로 정상품 당상관, 네, 위계를 받은 교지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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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상관이에요, 당상관. 야. 근데 어쩌면 또 사명대사님이 또 이 막혀 있었던 이 한일 관계를 또 풀어냈던 그런 분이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당시 뭐 많은 우리 조선의 백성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갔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함께 이 물꼬를 터진 거죠.
그러니까.
예, 한번 볼까요?
아, 여기 또 있나요?
그것도 있어요?
네네. <laughs> 네.
말씀만 드리면 막 다 나와.
그러니까요.
이야, 여기, 그러네.
없는 게 없네.
네네. 중생을 구제해라.
중생을 구제해라.
예. 네네. 그렇게 해서 임진왜란 후에 가장 큰 활약이 포로 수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에도에 가셔가지고 이 평화협정을 맺고 오신 거네요.
네. 포로를 그 3,500명 함께 조선으로 귀국하셨습니다.
외교관 역할을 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더
안 하신 게 없네요.
그러네.
이상 전쟁하지 말자.
다 지금 이게 사명대사님의 진영을 지금 다 한 20여 점, 20을 쫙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아, 네. 왜 이렇게 많이 그려놨어요?
각처에서 사명대사님이 워낙 존경을 받는 분이다 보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 전국에 이렇게 사명대사님이 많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대단하면.
그러니까 얼굴들을 보면 어떤 분은 진짜 이 굉장히 무서우신 어떤 모습도 있고 자비로운 모습도 있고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지금 이 진영이 그려져 있네요, 지금.
오, 이거 네. 오, 맞아요. 오, 간접적으로 사명대사님의 다양한 삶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또 이 글, 사명대사님의 글, 문장 이런 것들도 여기 좀 많이 있는데 여기 왔으니까 한번 우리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사명대사님이 된 듯한 모습으로.
좋죠, 좋죠. 딱 보니까 오늘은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딱 사명대사처럼 딱 한번.
아니 그리고 특히 여기가 그런 시를 읽기 딱 좋은 공간. 무화루, 꽃이 비처럼 떨어지는 누각.
낭떠러지 깎아지른 절벽에 발 붙일 곳 없어도 목숨 버리고 내 몸 믿고 의심하지 말고 나가야 하리.
만나고 헤어짐은 모두 과거새의 인연. 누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줄 알았으랴.
사명대사님 감사해요.